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손입니다. 자, 오늘은 언더 더 실버 레이크라는 좀 독특한, 다르게 말하면은 호불호가 좀 갈리는 그런 영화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영화는 2018년도 칸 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 후보작이기도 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영화가 좀 대중성이 좀 떨어지는 독특한 느낌의 영화다 보니까 수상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히로가치 감독의 어느 가족이 더 좋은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영화는 자극적인 볼거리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영화입니다. 자, 우선 엘비스 프레슬리의 손녀인 라일리코프가 여주인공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초반에 실종이 되다 보니까 분량이 좀 많지는 않습니다. 임모탄의 여인 중 한 명으로도 나왔었죠. 그만큼 비주얼이 굉장히 뛰어난 여배우라는 이야기도 됩니다. 정말 전형적인 금발 미녀예요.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자, 그리고 남자 주인공은 우리 관객에게 굉장히 스파이더맨으로 기억되고 있는 앤드류가필드가 나오는데요. 이 전반적으로 좀 원색적인 화면에 밝은 분위기를 나타내는 이 영화 속에서 몇몇 웃긴 장면들이 좀 나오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웃겼던 장면은 스파이더맨에서 하차한 걸 알고 있는 대중분들은 아마 저랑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악몽을 꾸고 깨어나서 이 샘이죠, 남자 배역이. 샘 역을 맡은 앤드류가 막 손에 달라붙어 있는 스파이더맨 잡지를 막 흔들어서 떼내는 장면이 나와요. 이 장면에 좀 제가 좀 웃겼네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자, 영화의 줄거리를 좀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요. 옆집의 금발의 미녀와 사귀기로 한 약간의 오타쿠 느낌이 나는 한량인 샘이 나옵니다. 이 샘이 여자를 만나기로 했는데요. 근데 갑자기 이 미녀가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이 미녀를 찾기 위해서 남자가 조사를 하게 되고요. 그 과정 속에서 재벌과 이 여자가 동시에 죽은 것처럼 뉴스에 나오게 됩니다. 그 사건을 좀 더 파헤치면 파헤칠수록 헐리우드에 떠도는 그 음모론들이 거짓이 아니었다라는 그런 진실에 점점 점점 다가서게 되는 그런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결국 살아있는 여자를 찾게 돼요. 지하 벙커에 있었죠. 그 여자와 이제 마지막으로 통화를 하게 되는데요. 제2의 삶을 기대하면서 스스로 벙커에 들어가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종의 사이비 종교에 빠져 있었던 거죠.
영화는 개살인마도 나오고 부엉이 여인도 나오고요. 등등등등 여러 음모론에 관련된 인물들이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좀 왠지 좀 덜 떨어져 보이기도 하고 또 마약을 한 것 같은 좀 이상한 분위기의 인물들이 등장을 하면서 이 영화를 좀 완벽하게 대중들이 영화의 내용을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아마 이게 뭔 말이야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잔혹한 장면도 상당히 좀 나오고요. 심지어는 그 변기 안에 들어있는 똥을 적나라하게 표현한 화면도 나옵니다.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짜증이 났었네요. 이 화면을 보면서. 굳이 이런 화면을 왜 넣어야 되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요. 하지만은 지겨울만 하시면 좀 헐벗은 여인들이 나오고요. 굉장히 볼거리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독특한 색깔이 분명히 있어요. 나름 재미있게 보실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주인공이 생각한 음모론이 아니고 여자가 사라진 이유는 사이비 종교적인 믿음에 의해서 지하 무덤의 벙커에 들어간 것이죠. 그래서 여인이 자발적으로 벙커에 들어갔다는 이 설정 자체가 좀 이렇게 영생의 허상을 쫓는 인간의 욕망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좀 호불호가 좀 갈리지만 분명히 좀 독특한 느낌을 갖고 있는 영화고요. 성인 코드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개인적으로 더 만족하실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굉장히 좀 독특하고 이해하기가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는 영화 언더 더 실버 레이크 한번 감상해 보시죠. 오래간만에 조금 튀는 영화를 보시는 또 재미를 맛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영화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또 재미난 영화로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